일곱 망대를 세우는 언약 기도문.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말씀을 주옵소서. 예수님, 왕, 선지자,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죄와 저주, 사단과 운명, 지옥 배경을 꺾으소서. 성령께서 내 안에 충만하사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소서. 주님, 이 시간 보좌의 축복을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충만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생기를 내 안에 불어넣어 주소서. 에덴의 생명력이 내 안에 가득하게 하소서. 이 시간 하늘 문을 여시고 보좌의 능력을 내려 주옵소서. 그 능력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온 우주에 충만하소서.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곳곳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소서. 내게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응답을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응답을 주옵소서. 우리의 산업과 학업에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응답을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삼시대를 놓고 기도합니다. 목회자가 일어나 교회가 살아나고 모든 과거가 인생의 발판이 되게 하소서. 중직자가 일어나 현장을 살리고 오늘을 회복하게 하소서. 부교역자와 렘넌트가 일어나 이삼칠 나라를 살리고 미래를 정복하게 하소서. 주님, 공중권세를 붙잡은 사단을 이길 수 있도록 온 우주를 정복할 권능을 주옵소서. 주님, 오력을 놓고 기도합니다. 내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영력을 회복하시며 영적인 힘을 방해하는 모든 흑암을 결박하소서. 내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지력을 회복하시며 지혜를 어둡게 하는 모든 흑암을 결박하소서. 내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체력을 회복하시며 건강을 공격하는 모든 흑암을 결박하소서. 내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경제력을 회복하시며 빛의 경제를 막는 모든 흑암을 결박하소서.
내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인력을 회복하시며 만남의 축복을 방해하는 모든 흑암을 결박하소서. 주님, 나의 언약의 여정을 두고 기도합니다. 정확한 언약 속에서 나오는 나의 언약을 미리 붙잡게 하소서. 재앙지대를 보며 나의 비전을 미리 가지게 하소서. 하나님 주시는 꿈이 내게 이십사 시 되어 이십오 영혼의 응답을 미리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의 창조의 방법으로 이루어져 가는 내 인생의 이미지를 미리 보게 하소서. 내 삶을 통해 보좌에서 내리는 하나님의 작품을 남기게 하소서. 주님, 금토일 시대를 두고 우리에게 세 가지 뜰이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아이들의 뜰을 회복하사 렘넌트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의 뜰을 회복하사 시대를 치유하게 하소서. 이방인의 뜰을 회복하사 이삼칠 살릴 다민족과 티씨케이가 일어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